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옥 웰빙건강TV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환영합니다. 지금 시간은 중요한 의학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배경 사진은 제가 유튜브에 건강 음식을 이제 면역력이 좋아지는 음식들을 올리면서 있는 자료들 안 버리고 있는 자료만 제가 한 20분 정도 이렇게 함께 하려고 합니다. 더 많이 있는데 20분 정도만 제가 작업을 하면서 하나하나 다 연결해서 하느라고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건강하게 사는데 어마어마하게 도움이 됩니다. 이 정보를 알려드리면 저거는 이제 그냥 사진 그냥 감상하시면서 궁금하시면 꿀계피가 대박이 났는데요. 100만 조회수가 다 돼갑니다. 예를 들어서 김정옥 꿀계피 이렇게 쓰시면 여러분 자세하게 볼 수가 있어요. 유튜브 앱에서요. 이렇게 하면은 제가 올린 건강 자료 볼 수 있습니다. 조선의 최고 명의 허준이 남긴 말 함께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혈관을 청소해주는 음식들, 혈액의 응고를 막는 당근. 당근이 너무너무 좋죠. 그런데 당근은 궁합이 안 맞는 음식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당근 요리를 드실 때는 꼭 그런 거를 참고하시면 좋아요. 제가 당근 요리 그 얘기 올릴 때, 요리 올릴 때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는데 참고하시면 좋고요. 두 번째, 혈액의 길을 뚫어주는 생강. 이게 이제 그거 지금 얘기한 것만 좋은 게 아니고 여러 가지 다 너무너무 좋은 음식들이에요. 근데 그 중에 한 가지씩만 그 허준 선생님이 남긴 말이라서 한 몇 분 올려드립니다. 생강은 정말 보약이죠. 또 꼭 필수로 드셔야 돼요. 저는 아주 1년 365일 생강이 항상 흘러넘칩니다. 세 번째, 고지혈증을 예방하는 두부. 두부 좋은 거 다 아시죠? 네 번째, 콜레스테롤을 녹이는 꽁치. 꽁치를 제가 자주 안 사 먹는데 꽁치도 좀 가끔 한 번씩 사 먹어야 되겠어요. 다섯 번째, 묵은 피를 걸러주는 부추. 부추 자주 드시는 게 좋죠. 아무튼 가격이 저렴하면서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꼭 드셔야 돼요. 여섯 번째, 혈액의 독소를 빼내는 미역, 다시마, 해초류는 다 좋습니다. 최고 좋습니다. 일곱 번째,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카레가루. 카레는요, 활성산소만 제거한 게 아니라 여러 가지로 다 좋은데요. 이 활성산소가 만병의 근원이잖아요. 그래서 피부도 늙게 하고 하니까 카레가루를 자주 드시면 좋아요. 강황을 사서 조금씩 넣어서 밥에다가 넣어서 드시면 수시로 드실 수가 있고, 카레도 할 때 강황을 같이 섞어서 넣으면 훨씬 진하게 영양을 섭취할 수가 있어요. 여덟 번째, 혈관과 조직의 산화를 막는 검은깨. 검은깨를 저도 이제 먹고 있는데요.
수입산 먹어도 괜찮아요. 비싼 거 상관없는 분들은 국산 사서 드시고요. 아홉 번째, 스트레스 해소에 좋은 녹차가루. 녹차가루도 스트레스 해소에 좋죠. 그리고 바나나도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주고 불면증도 사라지게 해주고 영양도 좋고 면역력을 최고 높게 해줍니다. 바나나. 그리고 9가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외에 많은데 이거 9가지만 허준 선생님이 이제 말씀하신 거고요. 웃음은 이제 허준 선생님이 또 이 말씀을 하셨어요. 웃음은 고통을 지우는 지우개요. 병을 없애는 소각제라 했습니다. 근심을 삭히게 해주고 가슴에 한을 내려줍니다. 그래서 생긴 말이 웃음이 보약이다. 웃음이 보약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매일 즐겁게 웃는 사람은 거의 병원에 갈 일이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매일같이 웃음 보약을 먹고 사시기 바랍니다. 제2편 스트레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 만병의 원인이라고 말하는 이 스트레스란 마음의 갈등입니다. 모든 일의 중심축을 내 생각에 맞춰놓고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생기는 것이 바로 스트레스라고 했습니다. 스트레스는 누가 주는 게 아니라 내 속이 좁고 작으면 생긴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스트레스를 줄이려면 내 생각을 좋은 생각으로 바꾸고 내가 더 너그러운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하네요. 맞아요. 정말 맞습니다. 내가 너그러운 사람이 되려면 외부의 탓을 하기 전에 나에게 원인을 찾아내고 그걸 내 탓으로 돌리면 생각이 바뀌게 되고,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게 되고, 행동이 바뀌면 내 건강, 운명이 바뀝니다. 스트레스는 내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중요하죠, 여러분. 이런 좋은 글들을 읽으면서 깨달으면서 나는 어떻게 사는가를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3편, 제3편 치매와 물과 암 관련 의학정보. 아래 보기를 열면 치매와 물, 온수는 보약, 암세포 죽이는 뜨거운 파인애플. 자, 중요한 거니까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인간에게 생기는 치매는 나이 먹고 늙어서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치매는 물을 마시지 않아 생기는 병 중 하나입니다. 우리 몸은 면역체계가 가동됩니다.
우리 몸에 물이 부족하면 물이 없어도 살 수 있는 부분부터 물 공급을 줄여나갑니다. 이때가 물을 잘 마시지 않는 30대부터입니다. 40, 50대부터는 더 마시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 몸 중 어디가 먼저 늙어갈까요? 어디일까요? 피부입니다. 피부가 말랐다고 죽지 않습니다. 피부가 늙어갑니다. 그래도 물이 부족하면 어디를 줄여나갈까요? 장기입니다. 이때는 50, 60대가, 그래서 이때부터 여기저기 아파지는 곳이 많아지는 겁니다. 물론 그동안 많이 사용했기도 했지만 최종적으로 물이 부족하면 뇌 물 공급이 잘 되지 않습니다. 뇌가 아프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노인이 되면 질환 중에서 뇌 관련 질환이 가장 많습니다. 물 부족은 만병의 근원입니다. 반대로 물만 잘 드셔도 질병 80%는 스스로 낫는다고 합니다. 물을 잘 드시면 치매 예방에도 치매도 늦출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물이 목에 걸려서 먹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옛날 노인들이 하시는 말씀 중에 물도 돼서 마시지 못한다며 한 모금도 못 마시는 노인들도 많았습니다. 사람이 늙어서 죽을 때는 몸에 수분이 거의 빠져나가 양자 파동이 없을 때 죽습니다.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우리 모두 좋은 습관으로 건강합시다. 여러분, 여기서 제가 팁을 알려드립니다. 저도 물을 젊었을 때 너무 안 먹었어요. 밥 먹고 나서도 그냥 입가심만 하고 안 먹었어요. 근데 입가심만 한 것은 아주 잘했어요. 식후에. 그런데 중간중간에 한두 시간 후에부터는 물을 자주 먹어야 되는데 도통 안 먹었습니다. 그래서 40대에 병이 그렇게 많이 온 것 같아요. 여기저기 스트레스도 받고 막 하다 보니까 그래서 몸이 제가 어마어마하게 40대 중반 이후로 안 좋았습니다. 물 잘 마시는 방법 제가 하나 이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특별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마시면서 물을 참 잘 먹습니다. 물을 한 컵을 마시려고 해도 그게 엄청 마시기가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하느님이 보호하사 정말 귀한 정보를 내가 배우게 됐습니다. 그게 뭐냐, 물을 마실 때 정말 있잖아요. 따뜻한 물 음양탕으로 마시고 그냥 마시는 게 아니라 그냥 마시면 더 잘 안 넘어가요. 그래서 먼저 딱 물컵을 들고 감사합니다, 물아 고맙다 한마디라도 꼭 해주고 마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물이 정말 잘 마시는데요. 입을 떼면 안 돼요. 한 컵을 마시는 중에 입을 한 모금 마시고 떼고 한 모금 마시고 떼고 이렇게 마시면 마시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입을 떼지 않고 한 모금 마시고 숨을 한번 쉬면서 감사합니다 속으로 하면서 또 마시고 벌컥벌컥 계속 마시지 말고 이렇게 마시면 한 컵을 아주 쉽게 마셔요. 그렇게 해서 제가 1년 동안 그러니까 한 번 아침에 눈 뜨면 음양탕을 4컵을 마셨습니다. 그렇게 마시면 너무너무 좋다 그래갖고 정확하게 1년 딱 마시고 그 이후로는 2잔, 음양탕 한 잔하고 다른 건 차로 한 잔 해서 2잔 정도 이렇게 마시고 있습니다. 꼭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물아 고맙다 해도 되고요. 아시겠죠? 실험해보세요. 해보시고 여러분 댓글 좀 남겨주세요. 모든 건강과 질병은 식생활 습관과 평소 생활 습관이 90%이며 부모로부터 유전으로 물려받은 질병도 습관으로 고칠 수 있습니다. 제가 강의할 때 다 자주 얘기하던 얘기예요. 그래서 습관이 너무나 중요해요. 음식, 지금 면역력이 좋아지는 음식을 제가 이렇게 사진 자료를 올렸는데 건강에 나쁜 음식은 대부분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음식이거든요. 밀가루, 패스트푸드 음식, 육식들도 이 몸을 병들게 만드는 게 많잖아요. 건강에 좋은 이점도 있지만 몸을 안 좋게 하는 것이 많거든요. 그래서 육식은 조금씩은 안 먹으면 그러니까 조금은 이제 드시면은 가끔가다 드시는 거 괜찮은데 문제는 뭐냐. 한 끼에 예를 들어서 삼겹살이면 한 끼를 다 먹는 거예요. 소고기면 소고기를 한 끼로 그냥 다 배를 채우는 거예요. 이게 독약이라는 거예요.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게. 그래서 따뜻한 물을 먹으면 어떻게 좋은가. 온수는 보약. 음양탕 드세요. 우리가 상온의 물만 마셔도 몸은 몰라보게 건강해집니다. 냉수는 체온을 떨어뜨리는데 체온이 1도 떨어질 때마다 면역력이 30%, 기초대사력은 12%가 떨어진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전에부터 이걸 제가 항상 음양탕 따뜻하게 먼저 그 물도 뜨거운 물 먼저 붓고 그 다음에 냉수를 붓는 게 더 좋다고 합니다. 냉수는 소화, 혈액순환, 효소의 활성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냉수는 체내 산화를 촉진시켜 노화를 촉진합니다. 암세포는 저체온 상황에서 활성화되고 고체온에서는 얼씬도 못합니다. 그래서 냉수를 드시면 암세포가 춤을 춘다고 합니다. 냉장고에 있는 물, 얼음물 절대 지금부터 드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따뜻한 물이 정 없을 때는 어떻게 먹느냐?
이 물을 입에다가 넣어가지고요. 한 2, 3초 굴려서 드시면 몸속에 들어갈 때는 아주 차갑지 않습니다. 참고로 하세요. 그건 내가 배운 거예요. 터득한 거예요. 우리가 병에 걸리면 일단 몸이 불덩어리가 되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 몸이 스스로 알아서 체온을 높여서 몸속에 들어온 병균을 죽이거나 퇴치해서 살리려는 생명의 자생 능력입니다. 몸이 따뜻해지면 더 이상 지방 비축이 필요 없구나 라고 인체가 스스로 판단해서 음식을 과다 섭취하지 못하게 하거나 몸속의 지방 비축을 스스로 제어를 시킵니다. 몸이 건강해지려면 일단 가정에서부터 생수나 식수를 냉장고 안에서 밖으로 끌어내도록 하라 그랬습니다. 절대 저는 이제 이렇게 냉수를 안 마신 지가 수년 됐는데요. 이렇게 건강을 안 챙겼으면 저도 완전히 환자예요. 완전히 건강식으로 바꾸니까 체질이 바뀌고 HDL 콜레스테롤이 훨씬 높거든요. LDL 콜레스테롤은 팍 떨어지고, 세상 살기 싫으면 냉수를 자주 마셔라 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 냉수 이제부터 끊을 거죠? 뜨거운 물에 파인애플, 이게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거는 이렇게 안 먹어봤어요. 한번 이제 해서 먹어봐야겠어요. 베이징 육군 종합병원의 천일행 교수는 만약 이 소식을 받는 모든 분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10부를 전달한다면 최소한 한 명은 목숨을 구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 소식을 지금 시간 접했으니까, 정보를 받았으니까 10분 이상에게 카톡으로 이렇게 공유를 하세요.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건강복을 받습니다. 저는 제 책임을 다 했습니다. 여러분께 공유를 했기 때문에 당신도 할 수 있길 바랍니다. 널리 전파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뜨거운 파인애플 물은 당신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뜨거운 파인애플 물은 암세포를 죽일 수 있습니다. 얇게 자른 파인애플 두세 조각을 컵에 넣고 뜨거운 물을 부으면 알칼리성 물이 되며 매일 마시면 아무에게나 다 좋습니다. 뜨거운 파인애플 물은 항암 물질을 분비하는데 이것은 의학에서 가장 최근에 개발된 효과적인 암치료법이라고 합니다. 뜨거운 파인애플 과일은 낭종이나 종양을 죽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낭종을 죽인다고 합니다. 혹이요, 몸속에. 와, 정말 먹어야 되겠어요. 모든 종류의 암을 고칠 수 있다는 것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전 전에 보기는 봤지만 자세히 안 봐서 아우, 놀랍네요. 뜨거운 파인애플 물은 알레르기의 결과물인 신체의 모든 세균과 독소를 죽일 수 있습니다. 파인애플 추출물이 들어있는 약의 종류는 단지 폭력적인 세포들을 파괴할 뿐 건강한 세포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또 파인애플 주스에 들어있는 아미노산과 파인애플 폴리페놀은 고혈압을 조절할 수 있어 뇌 혈관의 막힘을 방지하고 혈액순환을 효과적으로 순환하게 하고 혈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읽고 나서 가족, 친구 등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서 건강을 꼭 지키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메시지를 묻어두고 말고 있으면 안 되죠. 메시지를 많이 퍼뜨리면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와, 정말 중요한 글입니다. 여러분, 뜨거운 파인애플, 다른 거는 제가 다 이렇게 해보고 실천하고 있는데요. 뜨거운 파인애플은 안 먹어봤어요. 제가 이제 파인애플을 사가지고 이거를 한번 실험을 하면서 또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건 이렇게 먹는 음식이 우리 건강에는요 어마어마하게 중요합니다. 물 마시는 것부터 사소한 것까지도 다 스트레스는 기본으로 안 받아야 되고요. 무조건 감사하면서 웃고 사시고, 그리고 내 몸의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음식은 먹지 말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건강을 원하신다면, 아, 나는 될 대로 먹고 살다가 아프면 아프다가 죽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그냥 계속 드셔도 돼요. 드시는 대로. 그런데 바꾸시면 건강이 확실하게 보장이 됩니다. 근데 음식만 가지고 되느냐? 아닙니다. 건강 음식을 드시면서 운동을 매일같이 생활화해야 합니다. 스트레칭 운동, 근력 운동, 근육 운동 얼마든지 헬스클럽 안 가도 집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요즘같이 좋은 세상에 유튜브로도 얼마든지 내가 운동하고자 하는 거 모두 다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김정옥 웰빙 건강운동 스트레칭 다 제 김정옥 웰빙 건강TV 구독을 누르시면 재생 목록이 있어요. 재생 목록 찾으면 사진을 클릭하면 위가 재생 목록 들어가서 클릭하면 웃음 치료 운동까지 건강정보, 웰빙 건강운동 모두 다 나옵니다. 여러분 함께 하신 분들은 대박 난 겁니다. 건강에 대박 나는 겁니다. 여러분 함께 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도 여러분 남겨주셔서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